어,
예은이가 왕이 됐어요.
저 왕이에요. 승연 언니 물, 물 좀 떠오세요.
어, 귀여워. 뭐라고?
아, 우리 잠깐 꼴등 몇 저예요?
자, 빠바밤.
꼴등 저예요, 설마?
자, 왕관이 씌워졌습니다.
아니, 우리 여왕님이 부활했, 여왕님이
아이고. 이러지 마세요.
예쁘다.
부활했어요.
자, 여왕님 시, 시키세요.
자, 일 분 드릴게요. 시작.
네, 승연 언니 물 좀 떠다 주시고요.
물, 물, 물 어디 있을까요?
네. 승연 죄송한데 제 담요 좀 바꿔주세요.
아, 물이 어디 있을까요?
아니요, 그거 말고 저기 있는 거.
어떤 걸로?
언니 제 포토카드 좀 가져다 주시고요.
어떤 담요? 어떤 거 뭐 밝은 거?
카메라 계속 저 원샷 한번 잡아주세요.
밝은 거, 어두운 거, 어두운 거 뭐?
아, 저 밝은 거요.
밝은 거.
감사합니다. 네, 유진 언니.
오!
네. 유진 언니.
우리 예은, 예은 여왕님이 좋아하는 이불.
어유 감사합니다. 네. 언니 따주세요.
아, 네.
유진 언니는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앉아 있을 거예요.
이렇게요?
네. 어, 언니 물 마실래요?
좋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언니, 유진 언니 물 마시고 싶대요.
아, 아, 그러니까 나한테 쌓인 게 많다고?
하나 더 가져오세요. 아.
네.
카메라, 네, 저 원샷 잡아주세요.
여왕님, 물 안, 안 드시고 싶으세요?
초 남았어요.
네, 저 괜찮아. 아이고, 어, 어. 안녕.
여왕이.
감사합니다.